쯔리의 잠가루 솔솔. 안녕하세요. 쯔리티비의 쯔리예요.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죠? 저 보고 싶었죠? 안 보고 싶었다고요? 에이, 거짓말. 요즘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죠? 이번에 잠가루 솔솔을 들으면서 고민을 사르르 날려보세요. 자, 이제 이야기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야, 자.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망주석 재판이라는 이야기예요. 글, 조성자. 그림, 박수정. 옛날에 한 비단장수가 있었어요. 화려하고 고운 비단을 이 마을 저 마을로 팔러 다녔지요. 비단장수가 마을에 나타나면 사람들은 모두 모여 감탄했어요. 어쩜 이렇게 고울 수가. 이 비단으로 옷을 지어 입으면 마치 선녀 같겠소. 비단장수는 자신의 비단을 자랑스럽게 쳐다보며 더욱더 큰 소리로 외쳤지요. 자, 이 비단으로 옷을 지어 입으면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아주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그날도 비단장수는 비단을 잔뜩 짊어지고 터덜터덜 마을을 향해 걸었어요. 한참을 걸었더니 발이 퉁퉁 부어 걷기가 힘들었지요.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살피던 비단장수는 언덕 한쪽에 자리한 고즈넉한 무덤을 보았답니다. 저기서 잠시 쉬어가야겠다. 무덤 앞에는 망주석 한 쌍이 장군처럼 늠름하게 무덤을 지키고 있었지요. 비단장수는 망주석 옆에 비단짐을 세워놓고 잠시 앉아 쉬었어요. 그런데 어찌나 피곤했던지 그만 쿨쿨 잠이 들었답니다. 해가 일렁일렁 넘어갈 무렵에야 비단장수는 잠에서 깼어요. 아이고, 깜빡 잠이 들었나 보군. 비단장수는 기지개를 켜며 일어나 다시 길을 떠날 채비를 했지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분명 옆에 누웠던 비단이 감쪽같이 사라져 있지 뭐예요? 내 비단, 내 비단이 어디 갔지? 비단장수는 얼이 빠진 사람처럼 허둥지둥 비단을 찾았어요. 하지만 무덤 뒤에도 나무 밑에도 풀숲 옆에도 아무데도 비단이 보이지 않았지요. 아이고 아이고, 비단을 몽땅 잃어버렸네. 이를 어떡하나?
비단 장수는 맥없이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하지만 언제까지 그렇게 앉아 울 수만은 없었지요. 그래, 일단 마을로 가보자. 비단 장수는 벌떡 일어나 마을로 갔어요. 비단 장수는 지나가는 마을 사람들을 붙잡고 대뜸 물었어요. 후, 혹시 보드랍고 고운 제 비단을 못 보셨나요? 사람들은 이상한 눈초리로 비단장수를 쳐다보았지요. 그때 한 할아버지가 비단장수를 보며 안타까운 듯 말했어요. 자네 혹시 비단을 도둑 맞은 겐가? 그런 일이라면 원님께 가서 말씀드려 보게나. 그깟 비단 도둑쯤은 아마 쉽게 잡아주실 걸세. 비단장수는 불이 나게 원님을 찾아가 사정을 얘기했어요. 부디 제 비단을 찾아주십시오. 원님은 비단장수의 이야기를 듣고 이맛살을 찌푸리며 말했지요. 그거 참 모래밭에서 바늘을 찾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이로세. 원님은 한참 동안 생각에 잠겨 있다가 말했어요. 네, 자네의 어려운 처지를 잘 알았으니 내가 부를 때까지 돌아가 기다리고 있게나. 비단장수는 힘없이 털레털레 관아를 나왔어요. 비단장수는 근처 주막에 묵으며 조마조마하게 기다렸어요. 그런데 사흘이 지나도록 아무 소식이 없는 거예요. 비단장수는 하루가 마치 십 년처럼 느껴졌지요. 혹시나 원님이 자신을 찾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뒷강 가는 것도 망설였답니다. 내 비단! 내 비단! 비단장수는 꿈속에서도 잃어버린 비단을 찾는 듯이 잠꼬대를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원님이 비단장수를 불렀어요. 비단을 잃어버린 지 꼭 열흘째 되는 날이었지요. 비단장수는 허겁지겁 관아로 달려왔답니다. 내가 무덤 옆에서 쉬고 있는 것을 본 사람이 정말 아무도 없었느냐? 원님이 엄한 목소리로 물었지요. 네, 무덤 근처에는 망주석밖에 없었습니다. 비단장수의 이야기를 들은 원님은 무릎을 탁 치며 말했어요. 그렇다면 망주석이 비단을 훔쳐간 사람을 보았겠구나. 여봐라, 당장 가서 그 망주석을 잡아오너라. 예? 망주석이라고요? 하지만 망주석은 사람이 아니라 돌을 깎아 세운 것인데. 비단장수는 어이가 없었지요. 무엇들 하느냐? 어서 가서 망주석을 잡아오라는데도! 다시 한번 원님이 소리치자 포졸들은 그제야 헐레벌떡 달려나갔답니다. 글쎄 원님이 망주석을 잡아다 놓고 재판을 한대. 아무래도 원님의 머리가 이상해진 것 같아. 사람들은 쏙닥쏙닥 쑥덕쑥덕 하면서 재판을 구경하러 관아로 모여들었어요. 망주석에게 어떻게 재판을 할까 무척 궁금했거든요.
드디어 재판이 시작되었어요. 원님이 마당 한가운데 놓인 망주석에게 호통을 쳤어요. 망주석 이놈! 비단을 훔쳐간 도둑이 누구인지 바른대로 말하였다. 말을 못하는 것을 보니 네가 도둑이로구나. 여봐라, 이 망주석을 매우 쳐라. 사람도 아닌 돌기둥이 말을 할 리가 있겠어요? 구경 온 사람들은 그만 참았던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지요. 그러자 원님이 눈을 부릅뜨며 몹시 성난 얼굴로 말했어요. 감히 엄숙한 재판을 비웃다니 웃은 사람들을 모조리 잡아 옥에 가두어라. 구경 온 사람들은 느닷없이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지요. 원님, 용서해 주십시오. 웃음을 참을 수 없어서 그만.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좋다. 이번 한 번만 특별히 용서해 주겠다. 대신 사흘 안에 비단을 한 필씩 구해오도록 해라. 후휴, 살았다. 정말 옥에 갇히는 줄 알았네. 사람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하지만 이젠 다른 걱정이 생겼지요. 사흘 안에 비단을 한 필씩 구해 바쳐야 하니까 말이에요. 그날부터 사람들은 비단을 구하느라 발걸음이 바빠졌어요. 사흘째 되는 날 사람들은 모두 비단을 들고 왔어요. 푸른빛이 도는 비단, 꽃무늬로 수놓아진 비단 등 각양각색의 화려하고 고운 비단들이 원님 앞에 놓였지요. 원님은 비단들을 가리키며 비단 장수에게 물었어요. 이 비단들 중에 네 것이 있느냐? 비단 장수는 비단을 찬찬히 살피더니 이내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기 있습니다. 이 비단이 제가 잃어버린 비단입니다. 원님은 그 비단을 가져온 사람에게 물었어요. 이 비단을 어디서 구했느냐? 한 사내가 혹시 무엇이 잘못되었나 싶어 몹시 겁먹은 목소리로 말했지요. 저, 저, 건너마을에 사는 비단 장수한테서 샀습니다. 그러자 원님이 포졸들에게 명령했어요. 건너마을에 사는 비단 장수를 당장 잡아오너라. 잠시 후 건너마을에 사는 비단 장수가 잡혀왔어요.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원님, 억울합니다. 저는 아무 죄도 없습니다. 건너마을에 사는 비단 장수는 아무것도 모르는 양 시치미를 뗐지요. 그러자 원님이 호통을 치며 말했어요. 네 이놈, 남의 물건을 훔치고도 시치미를 떼다니. 여봐라, 비단을 잃어버린 비단 장수를 불러오너라. 비단 장수를 보자 건너마을에 사는 비단 장수는 그만 얼굴이 새파래지고 말았어요. 이래도 거짓말을 할 테냐? 건너마을에 사는 비단 장수는 싹싹 빌었지요.
잘못했습니다, 원님. <laughs> 당장 훔친 비단을 주인에게 돌려주어라. 원님은 건너마을 비단 장수를 옥에 가두고 사람들이 가지고 온 비단도 모두 돌려주었답니다. 그제야 마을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역시 우리 원님이야. 비단을 찾은 비단 장수도 원님에게 넙죽넙죽 절을 올렸지요. 그 이후로 이 마을에는 도둑이 나타나지 않았대요. 지혜로운 원님이 떡 버티고 있으니 무서워서 누가 감히 도둑질을 하겠어요. 역시 원님이에요. 여러분들도 물건을 잃어버린 적이 있나요? 그럴 때는 차분히 하고 그 물건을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언제 썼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 장소에서 찾아보세요. 잠가루 솔솔. <laughs> 잠가루 솔솔. <laughs>